케이크 준비가 됐네요.
와, 근데 케이크 진짜 이뻐요.
근데 이거 색깔도 약, 어, 그 우리 앨범, 네, 우리 앨범 뭐야, 공식 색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색깔 다이아레드.
아,
네, 역시 어, 그쵸.
맞아요. 센스.
센스쟁이.
어, 네, 에이드분들의 센스가 아주 돋보입니다. 기쁩니다. 네, 오늘 어, 앞에 멤버 애들도 듣, 듣고 있나요?
예, 예, 예.
<laughs> 네, 앞에 멤버분들이 말한 것처럼 삼 주년이기도 하고 제니 생일인 뜻깊은 날인데 어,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와 같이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오늘 재밌는 시간 만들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이아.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또 우리 센스 있는 다이아 친구들이 삼 주년도 축하하고 싶고 생일도 축하하고 싶은 <laughs> 어, 노래를 잘 들어보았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소원 같이 비셨죠? 네. 안 빌었구나. 다시 또 붙여주세요.
거짓말.
<laughs> 네. 바보야.
밥! 아니야, 밥 진짜 좋아해.
어, 그래, 이거 맞췄어.
나도 원래 밥을 좋아해. 그래, 맞췄어?
좋아.
좋아해요. 아, 얄미웠어.
어,
아는 소리 다 보여주지 말라고.
아, 저
어, 답답해.
바보 바보.
어, 진짜.
뭐하니?
밥! 아니야, 밥이에요. 밥. 우리는 다 밥심이야.
야, 한국인은
저기만 빵이에요.
밥, 저기만 빵.
밥심이지.
맞아, 저기만 빵.
맞아. 저기 빵. 너네 틀렸어.
여기 이소율 있는 거 아니지?
너네 틀렸어.
폼!
이거 좀 어려웠어.
야, 근데 이거를 보여주면 좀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거의 읽으면서 말을 보여주고 하세요.
이거 좀 어려웠어, 어려웠어.
남사친!
남사친이죠.
남사친.
남사친이지.
나
누구 누구 틀린 것 같아요.
남사친이지.
남사친 했잖아.
아니요, 맞았어요.
남사친.
다 남사친이야.
야, 하나만 붙이라는 거야, 떼라는 거야.
주성으로 말하세요.
아, 목에다 대고. 아.
아, 아, 우와, 우와, 우, 우.
남사친. 남사친.
붕어, 아니 붕어.
붕어, 붕어, 붕어,
근데 이거는 아니 그게 아니라 기다려 들어봐.
근데 이거는 해석이 필요했어. 난 해석이 필요했어.
나는 이거 중국집에서 부어주면 부어 먹고 찍어 먹으면 찍어 먹는 거야.
어쩔.
근데 고를 수 있어.
이건 텔레파시인데 그게 뭔 상관.
고를 수 있어.
아, 진짜 짜증나.
패스, 패스.
야, 우리 진짜 한 번 이제 맞춰야 돼.
이거 어려워.
맞춰야 돼. 빨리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보여주세요.
아.
저희 시간 제한.
초콜릿!
초콜릿 끝 맞췄죠?
알았어요.
이겼어요. 근데 끝까지 가보자.
자, 끝까지 가보자.
야, 볼펜.
볼, 볼펜.
네.
<laughs> 아, 언니까지 볼펜.
야, 도대체 말하다가 바꾸는 사람은 뭐냐?
야, 나 번호 상관없어. 야, 번호 상관없어.
휴대폰!
휴대폰이지. 쉬워.
내가 너 그 말 했지 않았다, 바보야.
됐어?
끝이야?
아,
아, 했잖아!
깐 거야, 깐 거야.
아, 했다고.
아, 다섯 문제.
와.
아, 역시.
어, 이 마이크 누구 거야?
역시.